푸른 숨을 쉬어 보셨나요? 온몸에 푸른 물감이 스며들어서 싱싱하고 싱그러운 몸으로 변신을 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신록의 계절처럼 산들이 옷을 갈아입듯 온몸이 신록이 되었습니다. 덥고 지루한 여름을 잘 건너고 황홀한 단풍이 이는 계절에 붉은 옷을 갈아입으러 곰배령에 들고 싶다는 소망 하나를 품었습니다.
이래요?
피나물이요?
피나물. 예. 쟤를 요렇게 자르면 요 줄기에서 피 같은 색깔이 나와.
피가 나와요?
예, 맞아요.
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입니다. 여리여리한 꽃들이 한차례 피어났고 이제는 신록의 계절이 되었습니다. 신록이 푸르른 5월의 곰배령은 비가 왔었고 내리는 비로 인해 숲은 안개를 만들었습니다. 안개 속을 거닐며 녹색의 바다를 만나봅니다. 한 달 전에 지인이 곰배령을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두어 번 가본 기억이 있었고 불현듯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궁금해서 그러자고 했습니다. 지인은 인터넷을 통해 곰배령 입장을 예약해 두었다고 했습니다. 잊고 있었는데 곰배령 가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먼 길이었고 사진을 찍어야 하고 그러자면 당일 다녀오는 것은 무리가 되기도 하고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숙소를 잡았습니다. 새벽에 출발해서 9시에 점봉산 생태관리센터에서 입장하고 오후 4시까지 내려오는 산행이었습니다. 곰배령 정상까지 5.1km입니다. 왕복 10km가 되지만 가뿐하게 다녀오자고 마음을 먹습니다. 비가 소낙비처럼 내리지는 않았지만 우산을 쓰거나 우비를 입어야 했습니다. 자박자박 걸어갑니다. 계곡이 보이면 계곡을 한참 바라보고 오솔길에서 안개가 온몸을 휘감으면 그냥 안개에 몸을 맡기며 오롯이 곰배령을 즐깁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녹색입니다. 안개도 녹색으로 보이고 하늘도 녹색으로 보입니다. 푸른 공기를 폐 속에 가득 담으며 신선이 되어봅니다.
곰배령은 야생화의 보고라고 알려져 있고 정말로 많은 꽃들을 만날 거라는 기대감이 컸습니다. 그래서 카메라와 렌즈의 종류를 다양하게 짊어지고 올랐습니다. 그런데 7부 능선쯤부터는 어깨도 아프고 힘이 듭니다.
비가 오나?
삼각대도 가져갔으니 짐에 치여 쩔쩔매는 꼴이 되었습니다. 꼭 화근이 되는 것이 저는 가방을 무겁게 하고 다닙니다. 필요 없겠거니 하고 빼놓고 가면 꼭 필요할 때가 있고 아쉬운 적이 많았거든요. 그 기억 때문에 웬만하면 다 넣고 다닙니다. 그러다 보니 어깨도 아프고 힘이 듭니다. 그래도 빗속에서 가냘프게 떨고 있는 꽃들을 보면서 위안 삼습니다. 너희들도 이렇게 고개를 떨구고 있구나 싶으니 비탈길 오르는 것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작은 꽃들에게서 힘을 얻는 순간이겠지요. 지금의 곰배령은 커다란 활엽수가 아니라 작은 새순들이 엄지손톱보다 조금 더 넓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을 완전히 가리지는 않았고 비 오는 하늘은 안개 터널을 만들었습니다. 오솔길로 이어지는 오르막에는 피나물도 있었고 호라비 바람꽃도 있었고 얼레지도 있었습니다. 너도 바람꽃이 씨방을 아주 멋있게 만들고 있었고 꽃이 피지는 않았지만 박새가 널따란 잎새를 키우며 산행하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저것이 무엇이냐고 제게 물어오는 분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피나물과 비슷해 보이는 동의나물도 안개 속에서 노랗게 웃고 있었습니다. 피나물과 동의나물 구분법은 둘 다 외관으로 보는 등치는 비슷합니다. 피나물은 줄기와 잎에 잔털이 있고 꽃잎이 얇고 줄기에 붉은색이 조금 보입니다. 작은 잎이나 줄기를 잘라보면 빨간 진액이 나온다고 하여 피나물이란 이름이 붙었다고도 합니다. 동의나물은 얇은 비닐막 같은 것이 잎과 꽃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을 때 번들거린다고들 합니다. 잎도 줄기도 매끈하고 튼튼해 보입니다. 잔털도 없고요. 등산로에 위험하게 뿌리 내리고 자라는 바람꽃을 보고 사람들은 꽃을 밟지 않으려고 조심스레 걷습니다. 푸른 숨을 쉬는 동안 온몸이 푸르러졌음을 느꼈습니다. 누에가 뽕잎을 먹으면 온몸이 푸른색으로 변하는 것처럼 푸른 공기는 내 몸 안의 붉거나 허물어져 고장이 나려는 것들을 푸르게 바꿔주었습니다.
일반적인 산행을 하는 사람들은 오후 4시까지 충분히 하산하겠지만 푸른 공기도 먹어야 하고 예쁜 꽃들도 찍어야 하고 꽃 같은 하늘도 찍어야 하는 우리는 몸도 마음도 바쁩니다. 산행 입구에서 만난 다른 팀의 지인이 강선마을에 감자전을 예약해 놓았습니다. 비도 맞았고 출출하던 차에 정말로 개는 감추듯 감자전을 먹었습니다. 하산해야 할 시간이 임박했기 때문에 서둘러 내려갑니다. 아마도 산행인들 중에 우리 팀이 제일 늦은 것 같습니다. 곰배령을 관리하시는 세 분의 관리인들이 천천히 뒤에서 따라오십니다. 빨리 가라고 재촉하지는 않지만 마음이 급해집니다. 오전에 봐두었던 큰 앵초를 몇 장 찍어야 하는데 손과 마음이 따로 놉니다. 인증샷처럼 몇 장 찍습니다. 출입관리 직원이 마무리하는지 모두 나와 있습니다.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고 숙소로 왔습니다. 지인이 인터넷으로 예약해 놓은 숙소의 창은 너무 예뻐서 허기진 배를 채워야 한다는 것을 잊을 만큼 시선을 끌었습니다. 어쩜 이렇게 예쁜 집이 있을까 감탄했습니다. 아침에 이 집을 지나치면서 복숭아꽃이 참 예쁘게 피었다고 말했던 곳이었었는데 그 집, 그 창문이 제가 묵을 곳이었을 줄 몰랐습니다. 지는 해를 잡아둘 수도 없고 저녁밥 먹다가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엄마, 우리 다락방에서 자도 되겠다.
복숭아꽃 향기가 밤새 나를 지켜줄 것 같고 복숭아꽃이 잘 보이도록 커튼을 내리지 않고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살펴본 것도 복숭아꽃이 있는 창이었습니다. 아름답고 행복한 하루를 보냈다는 것에 보람을 느꼈습니다. 푸른 숨을 쉬어 보셨나요? 온몸에 푸른 물감이 스며들어서 싱싱하고 싱그러운 몸으로 변신을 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신록의 계절처럼 산들이 옷을 갈아입듯 온몸이 신록이 되었습니다. 덥고 지루한 여름을 잘 건너고 황홀한 단풍이 이는 계절에 붉은 옷을 갈아입으러 곰배령에 들고 싶다는 소망 하나를 품었습니다.